네, 오늘은 요한계시록 5장 말씀인데 여러분 보기에는 어떻습니까? 제가 보기에는 너무나도 감동스러운 장면인데 여러분들 보기에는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한다면 복음을 이렇게도 말할 수 있구나, 그런 느낌. 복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그걸 완성하신 것, 그걸 복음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분과 함께 죽고 그분 안에서 다시 태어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길이 열렸다. 나라와 제사장에게 만드는 길이 열렸다. 그러니까 이 4장과 5장은 4장에서 마치 구약성경을 창세기를 쫙 보여주는 것 같이, 곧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을 한마디로 그림으로 표현하라면 4장 같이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보좌에 앉으시니 그 푸른빛과 붉은빛과 초록빛이 어우러지며 무지갯빛이 나는 그 하나님의 그 신비로움과 위엄과 거룩함과 그 권세와 이런 것들이 훨씬 풍겨나고, 그 주위에는 그를 섬기는 천사들이 있고 그 주위에는 24장로들이 둘러서서 있고, 그분을 예배하며 찬양하며 창조하기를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앞으로 장차 오실 이 뿐만 아니라 만물을 창조하신 분, 창조주 하나님을 노래하고 예배하고 경배하는데 한시도 잠도 자지 않고 그냥 24시간 항상 노래하듯 만물이, 피조물들이 하나님을 그와 같이 노래하고 찬양하는 듯한, 그러니까 하나님이 창조하신 하나님의 위엄과 그분이 창조하신 모든 피조세계의 아름다운 모습을 찬양하는 모습을 그냥 이렇게 묘사해서 보여주는 장면이니까, 그럼 그걸 보면 그 어떤 훌륭한 작품보다도 너무나도 훌륭한 작품 같아서 늘 응시하고 음미하면 절로 감동이 되고 행복하고 기쁨이 넘칩니다.
이 5장에서는 이제 바로 그 피조세계를 구원하시는 얘기, 하나님의 창조하신 피조세계 속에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프로젝트, 그 프로젝트를 두루마리라는 것으로 상징해서, 두루마리로 상징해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들려있는 두루마리, 두루마리라고 했는데 비블리온이라고 해서 파피루스로 만든 종이인데 이렇게 돌돌 말아서 했기 때문에 두루마리라고 우리가 그렇게 보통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것은 보통 뭐 책이라고도 할 수 있고 안팎에 썼다라고 얘기하니까 앞뒤에 뭔가 글이 써 있습니다. 요한이 1절에서 내가 보았다 이렇게 시작하거든요. 근데 내가 보았다라는 단어를 세 번 써요. 처음 딱 본 것이 보좌에 앉으신 이 오른손에 들린 두루마리. 이 두루마리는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온 우주를, 하나님이 피조 세계를 경영하시는 계획, 청사진, 뭐 이런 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걸 어떻게 보면은 온 세상을 구원하실 하나님의 프로젝트, 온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비밀스러운 계획, 이런 것들. 사도 바울은 그걸 비밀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비밀스러운 하나님의 계획. 근데 그 계획이 한 번에 그냥 딱 적나라하게 소개시켜주지 않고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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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이런 계획을 가지고 계시구나. 아, 하나님께서 이런 계획을 가지고 계시구나. 이런 식으로 모든 사람들이 이해해 나가도록 말입니다. 그래서 그것은 일곱 인으로 인봉이 되어 있어서 하나님의 오른손에 딱 있는데, 두 번째 2절에 내가 보았다. 내가 또 보니 큰 음성으로 선포하는 힘 있는 천사가 나와요. 천사의 선언을 들어야 됩니다. 누가 이 두루마리를 능히 펴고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한가라고 선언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비밀스러운 세상을 구원하실, 세상을 완성하실 프로젝트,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 이 계획을 이제 성취할 자가 누구냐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 두루마리를 인을 떼고 그걸 펼친다라는 것은 그 계획을 성취할 그 인물이 누구냐라고 선언을 하는 겁니다.
그때 분위기는 아무도 없다. 세상에 아무도 없다. 그것이 확 느껴지면서 요한은 성령의 감동 속에서 그 장면을 보고 큰 소리로 울었다고 얘기합니다. 큰 소리로 통곡하면서. 여러분 꿈꿀 때 꿈속에서 울어본 적 있으시죠? 얼마나 당황스럽습니까? 답답하고 그런 느낌인 것이죠. 왜냐하면 저것을 빨리 펼치고 저것을 이루어야 되는데 그걸 이룰 사람이 없으니까 답답하고 절망적인 그런 통곡의 큰 소리에 울음을 울게 되었다는 거예요. 왜? 그 두루마리를 펼칠 사람이 없고 그 두루마리의 인을 뗄 사람이 없기 때문에 내가 큰 소리로 울었다. 이게 바로 그냥 이런 환상을 통해서 그냥 성경 이야기를 이렇게 짤막하게 할 수 있다라는 건 누가 이걸 지어낼 수 있습니까? 성령의 감동을 통한 아주 완벽하고 너무나도 위대한, 위대한 묘사가 아닐 수가 없어요. 너무나 경탄이 절로 납니다. 그때 24 장로 중에 한 사람이 와가지고 말합니다. 그가 이기셨다. 누가? 유대 지파의 사자. 이 사자는 우리말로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사자는 심부름꾼이라는 뜻도 있지만 여기서 말하는 이 사자는 라이온, 짐승 사자를 말하는 겁니다. 이건 원어를 봐야 알 수가 있죠. 우리말로는 똑같이 사자인데 한자로 쓰지 않는다면 이걸 심부름꾼으로 해석할지 아니면 진짜 으르렁거리는 사자로 봐야 할지. 여기서는 으르렁거리는 사자. 다윗 지파의 사자라는 말은 위엄 있는 왕을 상징하는 겁니다. 그리고 다윗의 뿌리가 이기셨다. 그래서 그 두루마리를 능히 펴고 그 일곱 인을 뗄 수 있다라고 그렇게 선언을 합니다. 장로가. 그러니까 눈물이 뚝 그치고 천만다행인 것이죠. 그 말에 귀가 쏠깃하고 눈을 크게 뜨면서 그 인물에게 집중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 인물에게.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완벽한 복음에 대한 이야기입니까? 그리고 6절에 세 번째 내가 보았다. 무엇을? 바로 이제 그 인물을 향해서 눈이 돌아가는 거죠. 그분이 도대체 누구냐라고 했을 때 그 앞에 보인 것은 어린 양.
일찍이 죽임당한 것 같은 어린 양이 딱 서 있는 거예요. 분명히 앞에서는 장로가 말하기를 다윗 지파의 사자, 막 짐승의 왕, 맹수, 사자를 얘기했는데 자기 눈앞에 있는 것은 일찍이 죽임당한 어린 양, 왠지 모르게 아련하고 연약하고 초라해 보이는 죽임당한 어린 양이 서 있었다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 어린 양은 보좌 가운데, 그리고 네 생물 가운데, 장로들 가운데, 그러니까 주인공이 돼서 그 중심에 딱 그 어린 양이 보인 거예요. 이 어린 양이 바로 다윗의 후손으로, 혈통으로는 다윗의 후손으로 이 땅에 나셨고, 그 영으로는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신 완전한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께서 인간이 되셔서 이 땅에 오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완성을 위해서 능히 하나님의 그 비밀스러운 온 인류를 창조하시고 창조를 완성하실 그 완성을 위한 구원의 계획에 정점을 찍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정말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한 마리 어린 양으로서 죽어지셨다라는 것. 그래서 이미 죽임당한 어린 양이 딱 보이는 겁니다. 이게 바로 복음입니다. 복음이에요. 그 어린 양은 연약해 보이고 정말 가련해 보이지만 일곱 뿔과 일곱 눈을 가졌어요. 일곱 뿔이라는 것은 권세가 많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못하실 일이 없어요. 못하실 일이 없고, 일곱 눈이라는 것은 눈이 많다라는 것, 그리고 눈이 일곱 개라는 건 완벽한 눈을 가지고 계시는데 못 보는 것이 없다, 모르는 것이 없다, 이런 의미를 갖습니다. 못하실 일이 없고 모르는 것이 없는 그런, 보면 정말 전능자죠. 그가 우리의 구원자, 능히 하나님의 뜻을 이룰, 성취하실 성취자로 서 있는 것을 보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본 그대로 그 어린 양이 이제 소개되어지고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그 두루마리를 취했다. 그 두루마리를 취했다라는 것은 이제 그분이 그 두루마리의 계획대로 하나씩 하나씩 이제 펼쳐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완성하시게 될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걸 취하신 것만으로도 그 네 생물과 24 장로들은 그 어린 양 앞에 다 엎드려 경배를 하게 됐다.
그리고 각자가 다 거문고를 타고 금 대접을 가지고, 그 금 대접은 향으로 가득 차 있는데 이 금 대접 안에 향은 성도들의 기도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상징적이고 암시적인 환상이 있을 수가 없어요. 완벽해요. 완벽해. 복음에 대한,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 세상에 대한 영적인 그냥 해석을 이 속에 다 담고 있는 거예요. 그림 속에. 그런 걸 명화라고 합니다. 명화 중에 명화. 딱 보면 그 속에 많은 진리를 담고 있고 많은 이야기를 담고 있어요. 어쩌면 그렇게 절묘하게, 정확하게, 완벽하게 암시적이고 상징적이면서 이렇게 묘사를 하고 있나. 정말 너무나도 완벽하다라고밖에 말할 수 없을 만큼 완벽합니다. 모든 성도들의 기도와 바람이 바로 그거예요. 속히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소서. 속히 오셔서 하나님 당신의 뜻을 이루소서. 이게 모든 성도들의 기도입니다. 구약의 성도들의 간절한 바람과 기도고 신약의 성도들의 간절한 바람과 기도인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창조부터 시작을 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사역 이후까지의 모든 영적인 어떤 현실을 한 커트로 그냥 쫙 보여준 거와 같은 거예요. 이렇게 완벽하게 묘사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을 어려운 게 아니라 여러분이 이것을 이렇게 독법, 그러니까 해석할 수만 있다면, 볼 줄만 안다면 너무나 멋진 그림이에요. 명화라니까요. 그 파노라마를 딱 보면 한눈에 이해가 되지는 거예요. 우리도 성경 파노라마를 보면 탁 도표로 그림으로 이렇게 해놓으면 전체적인 게 한눈에 쏙 들어오듯이 지금 이 4장과 5장을 통해서 창조부터 시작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사역까지 한편의 그냥 파노라마로 쫙 모든 인류의 역사를 통틀어서 보여주고 있는 것과 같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모든 인류를 대표하는 24 장로들과 하늘의 하나님의 심부름꾼을 대표하는 천사들이 그 앞에 경배하고 찬양하는데, 당신이야말로 두루마리를 취하시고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십니다 라고 새 노래를 불렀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사역의 성취, 역사는 새 역사예요. 그러니까 새 노래라는 말은 어떤 하나님이 펼쳐가는 역사를 노래라고 하는 겁니다. 역사가 노래가 되고 우리 인생 여정이 노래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지금부터 새 노래를 써 나가시면 되는 겁니다. 내 인생을 하나님 안에서 새롭게 변화되고 거듭나서 지금부터 내 인생의 새 역사를 펼쳐나가면 내 삶 자체가 하나님 앞에 새 노래가 되는 거예요. 이 노래를 그냥 찬송 노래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삶으로 부르는 노래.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정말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이제 그분의 역사를 이루는 새로운 삶의 역사를 써나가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은 마치 지금 이 네 생물과 24 장로들이 노래 부르는 것처럼 우리 인생이 노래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은 지금 노랫말을 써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아름다워요. 여러분, 삶을 가볍게 여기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인생은 너무나도 고귀하고 소중하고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들의 그 인고 속에서 나오는 여러분의 삶의 애환과 또 몸부림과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부르짖음이 노래로 하나님 앞에 올려지고 있는 거예요. 노랫소리처럼 들려요. 아름다운 가사가 들리고 아름다운 선율이 들립니다. 인내하고 고통 속에서 여러분들 나름대로 그걸 이겨내면서 내뿜는 그 모든 것들이 아름다운 노래요, 선율이고 가락입니다. 앞으로 정말 여러분들이 쓸 새 역사, 새 노래를 기대합니다. 새 노래를 써나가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그 새 역사를 이루셨어요. 그러니까 그 노래는 너무나 아름다운 소리예요. 그래서 이게 복음이에요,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소식 자체가 새 노래처럼 아름다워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이 되어 이 땅에 오셨고 우리를 위하여 고난을 다 견뎌내시고 십자가에 죽으셔서 피 흘리기까지, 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그 피로 우리 죄를 다 사하셨고 그 핏값을 주고 우리를 죄에서부터 구원해 내셨다. 속량이라는 말은 값을 지불했다라는 뜻입니다. 속량. 그 피로 값을 지불하고 우리를 죄 가운데서 건져내셨다. 죄의 노예였는데 우리를 거기서부터 핏값을 주고 사서 노예로부터 해방시키셨다. 죄에서 해방시키셨다. 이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불려지는 새 노래요. 우리에게 또 하나님께 들려지는 가장 고귀하고 아름다운 선율이고 노랫말입니다. 그걸 우리는 복음이라고 하는 겁니다.
능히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그 계획대로 그 두루마리를 취하시고 그 인을 떼시기에 그분만이 합당하시다. 왜? 왜냐하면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피로 하나님께 사서 하나님께 우리를 드렸기 때문이다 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대상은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쭉 열거하지만 한마디로 얘기한다면 모든 민족, 모든 사람들, 모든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셨다. 그리고 그분이 우리를 하나님께 나라와 그리고 제사장을 삼으셨다라고 얘기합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셨다라는 말과 다르지 않습니다. 나라라는 말은 곧 그 백성으로 삼으셨다라는 말이고, 제사장은 하나님 지근에 가까이 하나님을 섬기는 존재가 됐다라고 하는데, 가장, 가장 가까운 관계의 표현이 하나님의 자녀예요. 자녀. 제사장이라는 말이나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라는 말이나 같은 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은혜와 축복을 우리에게 베풀으셨다. 그래서 그들이 이제 하나님의 제사장이 되어, 왕 같은 하나님의 제사장이 되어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모든 권세와 모든 유산을 이어받아 그분과 더불어 왕노릇할 것이다. 온 천지를 다스릴 것이다 라고 그렇게 노래합니다. 그게 바로 네 생물과 24 장로들이 부르는 찬송, 새 노래였습니다. 여러분, 그 소리가 막 들리지 않습니까? 이 노래는 진짜 노래가 아니라 정말 우리가 영으로 느껴야 됩니다. 막 그렇게 불려지는 것 같이 느껴지는 거예요. 그렇게 지금도 그 소리가 울려 퍼지고 있는 듯 합니다. 지금도 그 노래는 계속해서 울려 퍼지고 있고, 이 복음의 소식은 온 세상에 울려 퍼지고 있고 모든 영혼들에게 지금 들려지고 있습니다. 귀를 막지 않고 귀만 연다면 그 노랫소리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천국에서 울려지는 이 천국 복음의 소리가 각 심령에게 들려져서 깨닫고, 아니 그 영광스러운 걸 깨닫고 그분께 와서 우리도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생을 얻는 축복을 얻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습니까?
모든 사람을 그저 교인 하나 늘리기 위해서가 아니라 바로 이런 구원을 받고 죄사함 받고 영생을 얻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정말 수고하고 애쓰고 복음을 전하고 또 이 사역을 감당하고 있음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게 우리가 부르는 새 노래인, 우리가 불러야 할 새 노래인 거예요. 새 역사를 그렇게 우리는 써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11절에서부터 12절에는 천사들의 노래소리가 또 울려 퍼집니다. 그들의 수는 만만이고 천천인데 그 음성이 죽임당한 어린 양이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시다. 그러니까 이 어린 양의 죽임당함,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셨음이 어린 양 같아요. 인간이 되심이 아련해 보이고 연약해 보이고 그렇지만 그분의 십자가에 죽으신 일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위대한 역사였어요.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를 찬양하고 그의 죽으심을 찬양하고 노래합니다. 왜냐하면 그게 세상에서 가장 큰 은혜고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께서 나타내신 최고의 기적은 십자가의 죽으심이에요. 죽은 자를 살린 것도 아니고 병든 자를 고친 것도 아니고 물 위를 걸으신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나타내신 최고의 기적은 자신이 인간이 돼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죽음을 맛보신 거예요. 창조주께서 어떻게 그런 일을 할 수가 있습니까? 그 일은 병든 자를 고친 것보다도 죽은 자를 살린 것보다도 물 위를 걷는 것보다도 파도를 잔잔케 하는 것보다도 가장 힘든 일입니다. 그분에게는. 그 모든 것을 다 내어줘야만 가능한 거예요. 예를 들어 돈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얼마든지 다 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의 몸을 자녀를 위해서 내어주는 것은 그게 더 어려운 일이잖아요. 돈으로 용돈 줘가면서 돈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쉬운 것에 불과한 거예요. 근데 진짜 예를 든다면 내 간을 떼어서 자녀를 준다든지 신장을 떼어서 자녀를 준다든지 하는 것은 내 목숨을 내어주는 것과 같은 거예요.
그것이 가장 큰 사랑이고 가장 큰 베풀 수 있는 은혜고 하나님으로서 할 수 있는 것의 최선, 최고의 기적 중에 기적이라는 겁니다. 그런 표현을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 합당하다. 당연히 그렇게까지 하신 분에게 이 모든 것, 최고의 것을 돌려드리는 게 마땅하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가장 큰 원동력이에요. 이 은혜를 모르면 예배가 안 돼요. 이 은혜를 모르면 어떻게 하나님을 섬길 수가 있고 주님께 봉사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 은혜를 알기 때문에 내 부와 내 능력과 내 지혜와 내 힘과 내 존귀와 내 영광과 내 찬송을 다 하여서도 하나님을 섬기더라도 부족하다라고 느끼는 것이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의 신앙 속에 이 은혜가 깨달아지기를 원하고 그 은혜가 있어서 여러분의 삶이 사라지기를 바랍니다. 13절에 하늘 위에나 땅 위에, 땅 아래나 바다, 그 가운데 모든 피조물들이 이번에는 말하는 걸 듣습니다. 요한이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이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모든 피조물들의 마땅한 반응, 이거야 됩니다. 보좌에 앉으신 이와 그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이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24시간 우리는 그런 태도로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야 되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을 섬기는 삶입니다. 그러자 네 생물이 아멘으로 화답하고 24장로들도 같이 엎드려 경배를 했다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전부입니다. 복음과 복음의 선포, 그리고 그 복음에 대한 반응. 이게 전부 한편의 그림처럼 하나의 환상으로, 하늘에 열리는 영적 환상으로 보여준 이야기예요. 이 하늘에서 보여준 이 장면들이 이 땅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과 연관이 되어져 있는 거예요.
그게 지금 펼쳐지고 있는 인류의 역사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잘 묵상하면서 여러분들도 하나님을 보는 영의 눈이 열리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고 그분을 내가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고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고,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땅의 인간으로 다윗의 사자로 또 죽임당한 어린 양으로서 이 땅에 오셔서 그 피로 우리를 죄로부터 죄에 노예된 우리들을 사서 다시 정말 나라와 제사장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셔서 정갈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다시 세워주셨으니 그 은혜에 평생 감사하고 여러분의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마땅히 우리가 함께 해야 할, 하나님께 드려야 할 강한 반응이고 태도인 것입니다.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서는 이 노래가 불려질 것이고, 복음이 전해진 곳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 나와 아멘으로 화답하고 엎드려 경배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될 겁니다. 복음의 능력을 믿고 오늘도 여러분들이 이 위대한 복음을 내가 이룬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그 은혜와 넘치는 사랑과 가장 놀라운 기적으로 이루신 이 구원의 소식을 여러분 널리 전해서 천하 만민이 네 생물과 24 장로들이 아멘으로 화답하고 그 앞에 당연히 엎드려 경배하고 찬양한 것처럼 천하 만민이 다 그렇게 하나님을 아멘으로 받고 복음을 아멘으로 받고 경배하고 찬양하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가 그 일에 함께 동참하여 새 노래를 부르고 새 역사를 창조해 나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